너 임마 침대 위에 내 올라가지 마라 그랬지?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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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침대 위에 올라갔어? 응? 근데 요렇게 보니까 문 열고 요렇게 보니까, 응? 부리나케 내려와가지고 눈치 보고 있니? 침대 밑에 숨어서. 침대 위에 올라갔던 거 누가 모를 줄 알아? 니가 잘못했잖아 임마. 침대 위에 올라가지 마. 어? 알았어? 너 여기에 침대 위에 안 올라가면서 저쪽에서는 살짝 올라갔다가 눈치 보고 도망가고. 자식. 다시 올라가면 야단난다 너. 혼난다. 응? 어쭈.